그 복숭아 나무 곁으로. 복숭아 나무라 이게 아무래도 시적 대상이 되겠지? 그런데 그라고 하는 지시어를 일부러 붙였네. 복숭아 나무 중에서 특정 나무를 갖다가 가리키기 위한 걸 거야. 근데 여기 곁으로 그랬어. 이 으로라고 하는 조사는 지향하는 바를 나타낼 때 쓰는 거잖아. 아, 그렇다면 우리는 이 제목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복숭아 나무에 다가가는 시적 화자의 태도를 짐작해 볼 수가 있겠네. 너무도 여러 겹의 마음을 가진 그 복숭아 나무 곁으로. 마음을 겹이 있는 걸로 표현하고 있네. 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거 아니야? 그런데 겹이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일종의 감각적인 걸로 바꿔서 표현한 것이라고 이해해 볼 수가 있겠네. 그런데 복숭아 나무가 마음을 갖고 있다라고? 아, 그렇다면 이때 이 복숭아 나무는 마치 사람인 것처럼 표현한 거네. 여러 겹의 마음을 가졌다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이때 이 복숭아 나무는 굉장히 복잡한 내면을 갖다가 소유한 존재라고 이해해 볼 수가 있겠어. 나는 왠지 가까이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 나라고 하는 시적 화자가 등장하고 있어. 근데 가까이 가고 싶지 않았대. 거리감을 두고 있는 거야. 그런데 이렇게 한 이유가 바로 여러 겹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인 거 아니야? 아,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 너무도라고 하는 부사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는 대상에 대한 부정적 태도를 드러내기 위해서 쓴 부사어라고 볼 수가 있겠어. 그렇지. 마음이 복잡한 존재들 다가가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럽지. 굉장히 힘들 거야. 흰꽃과 분홍꽃을 나란히 피우고 서 있는 그 나무는, 아, 여기에서 이 그 나무 그랬는데 바로 이 복숭아 나무겠지? 근데 요 흰꽃과 분홍꽃을 나란히 피우고 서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 복숭아꽃 나무가 갖고 있는 외양을 묘사한 거야. 색채어를 활용해가지고 감각적으로 묘사하고 있네. 그 나무는 아마 사람이 앉지 못할 그늘을 가졌을 거라고 멀리로 멀리로만 지나쳤을 뿐입니다. 그늘을 가지고 있대. 근데 이 그늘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그늘이냐면 사람이 앉지 못할 그늘이야. 아, 그렇게 본다면 이때 이 사람과 그 나무는 거리감이 느껴지는 대상들이네. 바로 이 그늘 때문에 이 나라고 하는 사람은 지나친 거야. 아, 그렇게 본다고 한다 그러면 사람이 앉지 못할 그늘이라고 하는 것은 거리감에 원인일 수도 있고 한편으로는 거리감에 따르는 결과일 수도 있겠어. 어쨌든 이 그늘은 사람이 앉지 못할 그늘인 거고 그것 때문에 나라고 하는 사람은 거리감을 두고 있었던 것 같아. 이거는 소통 단절을 의미하지. 그런데 그것이 매우 강한 것 같아. 왜 그러냐면 멀리로 멀리로만이라고 하면서 같은 시어를 반복하고 있는데 그 거리감을 갖다가 강조한 것이지. 이 사람은 이렇게 같은 의미의 시행을 반복하고 있어. 거리감을 갖다가 강조한 것이지. 그리고 여러 개의 마음을 가졌다라든지 사람이 앉지 못할 그늘을 가졌다라든지 이게 바로 거리감을 두게 된 원인인 거지. 흰꽃과 분홍꽃 사이에 수천의 빛깔이 있다는 것을 나는 그 나무를 보고 멀리서 알았습니다. 어? 수천의 빛깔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대. 어? 변화가 있네. 이 사람은 거리감을 두고 있었잖아. 그런데 알았대. 이거는 거리감이 축소되는 거지. 어, 어떤 이 사람의 태도의 변화가 느껴지네. 이러한 태도의 변화는 결국 인식의 변화라고도 볼 수가 있겠어. 왜 그러냐면 이 사람이 본 것은 흰 꽃과 분홍꽃만 있는 거였어. 그런데 이 사람이 수천 개의 빛깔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새롭게 인식하거든. 바로 이러한 새로운 인식이 어, 거리감을 갖다가 좁히게 되는 변화로 이어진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 그러니까 이 흰꽃과 분홍꽃은 결국 피상적인 인식인 거야. 이 수천의 빛깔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 복숭아 나무가 갖고 있는 내면 또는 본질이라고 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 나라고 하는 사람은 이 복숭아 나무를 피상적으로 본 거야. 어떻게 보면 이거는 일종의 선입견일 수도 있지. 그러다가 이 복숭아 나무의 내면, 본질을 보게 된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태도 변화를 보이는 거지. 눈부셔 눈부셔 알았습니다. 아, 여기 알았다라고 하는 말을 반복하고 있어. 바로 인식, 태도의 변화를 갖다가 강조한 거야. 여기 이 눈부셔 눈부셔라고 하는 이 시어의 반복도 바로 이런 강조 효과를 노리기 위한 거지. 그런데 가만 보면 이때 이 눈부셔 눈부셔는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는 것 같아. 하나는 복숭아 나무에 대한 느낌이라고 이해해 볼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인식에 대한 일종의 평가라고도 볼 수 있어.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이렇게 새롭게 안 것에 대해서 눈부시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지. 어, 그러나 뭐라고 해석하든 이거는 긍정적으로 그 평가한 것이라고 이해해 볼 수가 있겠어. 피우고 싶은 꽃빛이 너무 많은 그 나무는 아, 뭐뭐 하고 싶은 나무야. 이거는 어떤 욕망을 갖고 있다는 얘기인데 결국 이 나무를 갖다가 마치 욕망을 갖고 있는 사람인 것처럼 표현한 거지. 그런데 이 피우고 싶은 꽃빛이 너무 많아. 아, 그래서 수천의 빛깔을 갖게 된 걸 거야. 그래서 외로울 것이지만 외로운 줄도 몰랐을 것입니다. 외로웠을 것인데 외로울 줄도 몰랐다. 고독감을 갖다가 느낀다라는 얘기인데, 그렇지. 사실 욕망이라든지 이런 것이 많으면 외로워. 왜냐하면 사람들이 거리감을 갖다가 두니까 그런 거겠지. 그런데 외로운 줄도 몰라? 뭔가 역설적인 느낌마저도 드네. 그런데 왜 복숭아 나무는 외로운 줄 몰랐을까? 음, 그건 아무래도 그 자신의 복잡한 내면에 대해서 잘못이라고 생각지 않기 때문이겠지. 그런데 여기 보니까 뭐뭐 했을 것입니다 라고 하고 있는데 이거는 일종의 추측이잖아. 아, 그렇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 나라고 하는 사람이 인식한 내용에 해당하겠네. 그렇게 본다면 이 나라고 하는 사람이 이 복숭아 나무에 대한 인식을 좀 더 깊게 한 것이라고 이해해 볼 수가 있겠어. 그 여러 겹의 마음을 읽는데 참 오래 걸렸습니다. 무엇을 읽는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무엇을 알게 되온다라고 하는 얘기가 같은 말인 거잖아. 그런데 여기 보니까 여러 겹의 마음이라고 했어. 이거는 일행에 나와 있는 말을 갖다가 반복하고 있는 거잖아. 아마 이게 굉장히 중요한 핵심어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반복한 거겠지. 그런데 이 일행에 나온 여러 겹의 마음과 여기에 있는 여러 겹의 마음에 대해서 시적 화자가 좀 다르게 생각하는 것 같아. 여기서 여러 겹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피우고 싶은 꽃빛이 너무 많다라고 하는 얘기와 같은 말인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이 여러 겹의 마음이 처음에는 거리감의 원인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복숭아 나무가 갖고 있는 그 복잡한 내면 세계, 즉 복숭아 나무가 갖고 있는 본질적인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이해해야 하는 것이지. 거리감을 두는 원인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거는 이해해야 될 요소인 거야. 음, 그래야만 가까이 갈 수가 있는 거지. 그런데 이것이 참 오래 걸렸대. 그만큼 이해의 어려움을 갖다가 말해주는 거지. 그런데 이때 이 참이라고 하는 부사어가 쓰였어. 그동안 이해하지 못한 것에 대한 일종의 안타까움을 갖다가 드러내기 위해서 쓴 거라고 볼 수가 있겠네. 흩어진 꽃잎들 어디 먼데 닿았을 무렵, 뭐뭐 했을 무렵이라고 하는 시간을 나타내는 시어네. 그런데 흩어진 꽃잎들이 어디 먼데 닿았다? 이거는 결국 낙화해서 흩뿌려졌다라고 하는 얘기가 되겠지. 그러니까 이거는 복숭아 꽃잎이 다 떨어지는 그런 시기를 말하는 거니까 일종의 계절적 배경도 보여주는 그런 시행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 조금은 심심한 얼굴을 하고 있는 그 복숭아 나무 그늘에서 심심한 얼굴을 하고 있다? 어, 꽃잎들이 흩어져 날아갔으니까 심심한 얼굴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 즉 다시 말하면 그 꽃잎이 떨어진 나무의 모습을 갖다가 보여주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어. 가만히 들었습니다. 저녁이 오는 소리를. 어? 저녁이 오는 소리라고? 이 저녁이라고 하는 것도 일종의 시간적 개념이잖아. 즉 관념적, 추상적인 의미를 띠고 있는 시어인 거지. 그런데 거기에 소리를 갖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감각적인 것으로 바꿔가지고 표현한 거네. 그런데 가만히 들었습니다. 저녁이 오는 소리를 음, 도치네. 어순을 바꿔서 시적 의미를 갖다 강조하려고 하는 거지. 어, 이 사람은 이 그늘에서 저녁이 오는 소리를 들어. 결국 이 사람은 오후에서 저녁으로 시간의 흐름을 갖다가 즐기고 있네. 그런데 여기 가만히라고 그랬어. 고즈넉한 분위기를 즐기고 있음을 갖다가 느끼게 해주는구만. 이렇게 그늘에서 가만히 들었습니다. 저녁에 오는 소리를 그랬는데 이거는 사람이 앉지 못할 그늘을 가졌다라고 하는 이 시구와는 정반대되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 같아. 다시 말하면 여기서 그늘에서 가만히 들었다라고 하는 얘기는 결국 거리감이 없어진 상태임을 말해주는 거지. 음. 이 시는 그 복숭아 나무의 참모습을 인식하는 과정을 갖다가 보여주고 있네. 이것이 결국은 그 복숭아 나무에 대한 태도의 변화를 갖다가 보여주는 거야. 처음에 이 사람은 오해와 편견을 갖고 있었어. 그러다 보니까 거리감을 갖게 된 거지. 그런데 복숭아 나무에 대해서 재인식을 해. 그러면서 거리감이 없어진 거야. 그러면서 이해하고 공감함으로써 그 대상을 갖다가 즐기고 있는 거지. 그런데 이거는 확장해서 생각해보면 사람들 사이의 관계가 그런 거 아니야? 다시 말하면 타인은 굉장히 복잡한 내면을 갖다가 갖고 있는데 그것을 갖다가 이해하기 어렵다라고 하는 것과 그리고 타인을 이해했을 때 즐거움 같은 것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이야기하는 것으로 볼 수 있어. 결국은 이러한 주제를 비유를 통해서 드러내고 있는 어, 시라고 이해해 볼 수가 있겠네. 이 시에는 뭐뭐 했습니다 라고 하는 경어체를 갖다가 사용하고 있는데 마치 이 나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의 변화를 갖다가 고백하고 성찰하고 있음을 갖다가 느끼게 해주는 어조야.